제가 이제 살던 The Drive Road에 있는 저기 private 아파트 사는데, flat 살았는데, 거기로 지나왔어. Beach Road 쪽으로 왔더니 이제 반대로 돌아가는 거예요. 그래서 다시 다운타운 쪽으로 방향을 잡고 지금 The Drive 쪽 거기 저기 가면은 보면은 기억날 텐데, 거기 막 제가 신문도 사고 물도 사고 하던 그런 조그만 가게도 있어. 보면 기억날 거예요. 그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려고요. 그쪽으로. 그리고 그 뒤로 이제 좀 더 가야지 그 뭐야 트리플 버거 파는 곳이 있거든요. 지금 제 등 쪽으로는 사실 별로 가본 적이 없어요. 그쪽으로는 뭐 한두 번 저기 누가 뭐 브라이튼 쪽 University 말고 Sussex University인가? 또 있거든요. 옛날에 거기가 더 유명했는데 Sussex University가 브라이튼 University가 레벨이 높은 대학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브라이튼 University가 컸어. 많이. 사람들이 많이 알아. Sussex University 잘 몰라. <laughs> 그래서 봐, 이거 내가 또 켰겠지? 그래서 봐. 일단 뭐야, 햇빛이 이쪽에 안 드니까 아까 햇빛 많이 받았으니까 그렇죠. 트리플 버거를 먹어야 할지 모르니까 그것도 정말 나오면 그거는 일단 다른 건 안 먹고 가보시죠. 가보시죠.
I just like have the sickest
Beach Road 왔더니 그게 원래 없던 걸 왔으니까 엄청 길었다는 얘기예요. 그게. 여기까지 오는데 굉장히 멀게 느껴졌던 곳인데 다운타운에서. 근데 그 Beach Road로 왔더니 이렇게 안 멀게 느껴졌잖아요. 즐기면서 왔더니. 이따 저녁에도 야경 보면서 한번 뭐야 버스 타고 다시 돌아갈 생각하고 나와도 되겠어. 다시 한번. 몰라, 이제 지금 몇 시에 들어갈지 모르니까 그거는 모르겠고, 일단
좌회전입니다.
아까 뭐 3시간 내가 호텔에다가 얘기했는데 그거는 한 얘기고, 청소 시키려고 한 얘기고, 여기가 이제 The Drive Road예요. 여기가 이제 잘 사는 동네. 여기가 청담동 뭐 이런 데서 그냥 서울로 따지면 잘 사는 동네. 그냥 가도 될 것 같아 지금은.
일로 가다 보면 이제 기억이 날 거예요, 아마. 저 뒤 플랫이 약간 멋있잖아. 그러니까 그때 새로 생긴 플랫이 많았어요, 여기가. 그래서 여기 private doctor들이 많은 사는 동네라고. 내가 The Drive 산다니까 영국 사람들 오 그러고 그랬다. Law 법률사무소 있잖아. 예. 아, 참 영국은 저기 병원 다 공짜예요. 영국 사람들. 치과까지도. 근데 이제 제대로 된 치료를 받으려면 private doctor를 만나야 되는 거지. 근데 비싸. 의료보험이 안 돼. 그러니까 돈이 최고죠. 근데 돈 없는 사람들은 그냥 병원 가서 그냥 치료 받으면 돼. 어렸을 때부터 치과도 자기 정해진 주치의가 다 있어. 돈 안 내요. 뭐 그래서 저는 병원 가본 적이 없는데 튼튼하니까 여기 어떤 host family 있던 어떤 학생이 병원에서 좀 아파가지고 병원 host family가 데리고 가서 치료받는 돈 하나도 안 냈다 그러더라고. 그냥 거기 주치의가 아, 괜찮아. Family 뭐 이래가지고 <laughs> 넘어갔다 그러더라고. 넘어갔다 그러더라고. 하면서 막 제대로 보면서 가야 돼. 그래야지 내가 아니 좀 여기서 좀 가야 돼. 여기서 사실 좀 왜 이렇게 안 나와 이럴 때 정도는 가야 돼. 저기 올라가다 보면 이제 조그만 왼쪽에 이제 조그만 잡화점 같은 게 있어요. 거기서 제가 볼빅하고 항상 신문을 샀다고요. 신문은 완전히 이해, 거의 뭐 지금도 완전히 이해 안 되는 거고 어려운 단어 많으니까 자꾸 읽어보려고 문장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자꾸 읽어보는 수밖에 없거든요. 국어도 마찬가지지만 한국 국어도 자꾸 책을 봐야지 문장력이 느는 거라 단어도 늘고. 고등학교만 나온 애들은 영국에나 미국에나 내가 볼 때 한 3,000 단어 수준밖에 안 돼요. 그래가지고 뭐 what the heck, what the hell, 응? What the PF word, 응? 그런 거 주로 사용하는 애들은 한 1,000 단어밖에 안 된다고 보면 돼요. 요즘 한국도 마찬가지잖아. 다 줄여가지고 얘기하고. 응? 그게 사실은 문장력이 없는 건지는 이제 아무도 얘기 안 하는 세상이 됐죠. 불편한 진실이 됐지. 짧게 그냥 서로 뭐지, 뭐 문자, 뭐 대문자로 그냥 이렇게 써놓고 끝나니까 빠른 사회, 빠른 사회 하다 보니까 아이, 또 욕먹는 소리 했네. <laughs> Excuse me. Excuse me. 아니, 뭐 그럼 쫓아가야지 뭐. 어쩌겠어.
아, 일로 가면 루이스도 가는구나. 차로 가면. 루이스가 여기서 기차로 한 15분? 20분? 기차로 얼마 안 걸렸어요. 그래가지고 예전에 학교에서 기차로 간 적이 있는데, 뭐 기차역까지 가고 뭐 어쩌고저쩌고 뭐야. 기차로 한 15분 가더니 내리라고. 그냥 따로따로 가도 될 뻔했는데, 그럴 바에. 슬슬 분위기가 이제 눈에 들어온, 많이 본 분위기인데, 이제. 내가 그 plot의 2층? 2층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, 2층이었던 걸로. 조금 이런, 여기 말고 이런 거 말고 저런 정원이 있거든요. 제가 있던 plot에는. 색깔 이런 게 아니라 좀 더 짙은 색. 짙은 색. 여기서 한번 끊어야겠네. 여기 교회를 보면서. 교회를 보면서. 끊게.